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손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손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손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복준입니다. 오늘이 1월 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2021년 1월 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제가 새해 첫날, 오늘이 새해 둘째 날인데 제가 새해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새해 기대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 축복 안에서 형통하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시간의 감을 달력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달이 지나가면 한 달, 두 달이 지나가면 달력을 한 장을 찢어내고 아니면 달력을 접기도 하지만 해가 지나가면 달력을 아예 벽에서 떼어냅니다. 이러한 풍습은 말과 표현 방법에 따라 다소 다를 수는 있지만 여기 미국과 한국을 비롯한 세계 모든 곳에서 거의 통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송구영신을 맞이하여 새해 따뜻한 마음으로 인사하고 서로 복을 빌어주는 이런 강복의 이런 미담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탄절 때 우리 주님 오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가능하면 많은 사람에게 알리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 새해에 나누는 인사, 이런 강복의 인사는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과 나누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 살 때 한국에서 맞이하던 새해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제일 먼저 서울 종각의 보신각 종소리, 제야 종소리를 울리며 송구영신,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것을 기점으로 하여 새해 첫날 기차, 어느 기차가 제일 먼저 따라가는가, 출발하는가, 아마 그 새해가 힘차게 출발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병원에서 태어난 아이가 여자아이인가 남자아이인가, 이런 소망에 찬 기다림. 또한 물론 교회에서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Night Watch Service 내지는 New Year's Eve Service. 또 어떤 이들은 동해 해변가로 달려가 그 떠오르는 새해 첫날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자기 마음에 두고 소원하는 것을 태양을 바라보며 빌기도 하는 것을 본 적 기억이 납니다. 여기 미국에서도 한 서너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새해를 기다리는 모습인데요. 제일 먼저 제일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은 역시 타임스퀘어, 뉴욕 타임스퀘어의 그 대형 전광판 위에 큰 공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7가, 8가와 48가에 있는 그 타임스퀘어 북쪽 건물에 대형 전광판이 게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직접 보기 위해서 미국의 수많은 주에서 수백만의 인파가 몰려와 이 타임스퀘어 광장을 채웁니다. 적어도 대여섯 시간은 기다려야 자기 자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주 종일 와서 자리를 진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천만의 미국인들은, 아니 세계인들은 화면을 통하여, TV 화면을 통하여 이 Big Ball Drop Down, 하는 것을 지켜보며 새해가 오는 것을 맞이합니다. 저도 원래는 아내와 아이와 같이 TV 화면 앞에 앉아서 그 앤더슨 쿠퍼가 진행하는 이 Big Ball Drop Down New Year's Eve Activity를 지켜봤는데요. 3, 2, 1, 3, 2, 1 하고 땡 하면은 그때 Happy New Year 하고 다 고함치고 음악 울려나고 불꽃이 펑펑 터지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포옹하고 서로 키스하고 이렇게 해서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뉴욕 가까이 살지만 저는 아직 이렇게 타임스퀘어에 직접 가서 이 타임스퀘어 이벤트를 경험한 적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그 번잡한 인파를 밀고 들어가서 그렇게 하는 것은 <laughs> 저한테 맞지 않는 것 같아서요. 미국의 중소도시도 나름대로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는 풍습이 있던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유학생활을 할 때 중소지방이었는데요. 미시간 그 디트로이트 남쪽에는 조그마한 타운에서 미국인 가정에서 제가 살고 있었는데 그 두 부부는 12월 31일가 자정되기 전까지 TV 앞에 앉아서 손에 뭔가를 꼭 이렇게 움크려 잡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땡 하고 12시가 되면은 손에 그걸 딱 펴더라고요. 그때 그들은 그 안에 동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동전을 펼치면서 새해에는 좀 돈을 좀 벌었으면 하는 소박하고 실질적인 풍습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다른 곳에 우리 교포들이 살고 있는 곳에서는 송구영신 예배도 드렸어요. Night Watch Service in various towns and cities. 그렇지만 지금 그런 것도 코로나로 인해서 다 캔슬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2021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해 결심을 하셨습니까? 그 New Year's Resolution이라는데요. 새해 하고 싶은 그런 그 목록 아직 정하지 않으셨다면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정하셔서 새해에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제일 많이 언급되는 성경 구절은 역시 새 술은 새 부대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라는 대목입니다.
New wine in new wine skins라는 구절인데요. 저도 그래서 이 구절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 아침 시간 묵상 시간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그러면 먼저 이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7절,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니라. But new wine is put into fresh wineskins, and so both are preserved. Amen. 제가 이 말씀의 배경을 다 읽어드리지는 않았지만 이전 구절 14절, 15절, 16절을 읽어보면 요한의 제자, 그 세례 요한의 제자와 바리새인들은 금식 생활을 아주 중요시하고 잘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 생활에 대해서 그렇게 엄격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그룹의 제자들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 논쟁에 대한 해답을 즉답으로 주시지 아니하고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참 흥미롭습니다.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그리고 16절에 보니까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17절 말씀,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니라. 아멘. 이 세 가지 비유 말씀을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슬퍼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생베 조각을 낡은 옷이 아닌 새 옷에 기워야지 그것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보존할 수 있습니다. 포도즙이 발효할 때 팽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낡은 부대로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긴축성이 있는, 신축성이 있는 이런 새 부대를 사용하여 담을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신앙과 복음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이 함께 계실 때는 율법에 얽매며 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여전히 율법에 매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신학적으로 율법의 의가 이들을 구원해 줄 수가 있었다고 믿는 것이죠. 그러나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님의 대속의 의만이 구원을 가져줄 수 있습니다. 죄인인 우리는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비록 하나님 우리에게 율법을 주셔서 지키기는 하시지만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는 인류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완성해 주신 주님 안에 있을 때는 우리는 율법을 완성한 것처럼 그렇게 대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아 부으라는 뜻입니다. 포도주가 익숙지 않은 우리 문화에서 새 부대에서 나온 포도인지 헌부대에서 나온 포도인지 잘 몰라요. 혹시 여러분 중에 아시는 분이 있습니까? 저는 몰라요. 그 신선함과 맛은 우리가 짐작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니면 포도주병에 쓰여있는 그 연도수를 보고 짐작할 수 있을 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주님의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계실 때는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따르고 원하신 것을 행하면 되었습니다. 굳이 예전부터 내려오던 그런 율법과 그런 계명들을 굳이 지키지 않아도 됐던 것입니다. 즉 율법 위주의 생활이 아니라 주님 위주의 은혜의 생활을 하면 될 뿐입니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 경건의 진정한 능력은 경건의 모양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습니다. 예수님 중심의 신앙생활이 바로 새로운 부대, 새로운 생활의 틀입니다. 우리가 죄악으로, 죄성으로 타고 태어난 우리 마음은 냉랭하고 딱딱합니다. 이렇게 냉랭하고 딱딱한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담기 위해서는 따뜻하고 포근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고 포근하게 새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새롭게 만들어주신 이 마음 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시는 믿음으로 우리는 새로운 미래를 계획하고 설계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라도 우리의 삶의 틀, 새 부대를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이런 새로운 삶의 틀을 바꾸어야 하는 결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새해를 시작하는 이때 연초에 무엇을 심는가가 연말에 무엇을 거두는 것을 결정해 줍니다. 비록 코로나가 지속되는 2021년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기도하며 새해를 계획하고 지혜롭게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는 대로 거둘 것이라는 진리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진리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해 계획을 세우고 새해 새로운 틀의 삶을 설계하기 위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세 가지는 첫 번째, 감사를 심고, 두 번째, 소망을 심으며, 세 번째, 선행을 심자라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감사를 심읍시다. 우리가 내뱉는 말의 중요성은 아무리 지나쳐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을 가만히 들여보면 한 입에서 감사와 불평이 나오고 한 입에서 저주와 축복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 마음의 상태에 따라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감사가 나올 수가 있고 실망이 나올 수 있고 축복이 나올 수가 있고 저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러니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제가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But instead, let there be thanksgiving. 두 번째입니다. 소망을 심읍시다. 우리에게 소망과 실망은 항상 공존합니다. 어제 소망이 있고 오늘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과 실망이 한순간에 같이 올 때가 더 많습니다. 이러니 실망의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아니 실망의 순간이 계속되더라도 우리는 고개 떨어뜨리고 실망하고 한숨 짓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개를 쳐들고 이렇게 말씀하십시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로소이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도움을 구합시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반드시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코로나가 계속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극복해 나갑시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니라. Declares the Lord, plans for welfare and not for evil, to give you a future and a hope. 또한 시편 146편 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심으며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Blessed is he whose hope is in the Lord, his God. 감사를 심어 감사의 열매가 가득한 삶, 소망을 심어 소망이 알찬 삶, 더 나아가 세 번째로 선행을 심는 삶을 살아갑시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 7절 8절에 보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Don't be deceived. God is not mocked. For whatever one sows, that will he also reap. 그렇습니다. 감사를 심고 소망을 심어 그리고 선행을 심어 감사와 소망, 선행이 가득한 삶을 살아갑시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새해에 기대하시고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까? 새로운 해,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계획을 세워나갑시다. 비록 그 결심이 작심삼일이 될지라도 가다가 아니 가면 아니 간만 못하니라가 아니고 가다가 아니 가도 간 만큼 이익이 됩니다. 왜냐하면 심은 대로 거둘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감사를 심고 소망을 심고 더 나아가 선행을 심되 믿음의 가정에게 더욱 그리할지나 하셨으니 우리 믿는 교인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 제직 여러분들에게 착한 일을 더욱 많이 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일에 우리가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쏟아붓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가나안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죄인 살리신 주 보라 새롭게 된 이 피조물 주의 놀라운 권능 찬양하세 우리 주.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저희들의 마음의 귀를 열어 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2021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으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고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새해 벽 뒤에 결심하게 하옵소서. 이전 것은 잊어버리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새해를 위한 계획과 결심을 세우되 심는 대로 거두게 되는 진리를 실행하게 하옵소서. 연초에 감사를 심어 연말에 감사의 열매를 거두고, 연초에 소망을 심어 소망이 알찬 삶을 거두며, 연초에 선행을 심어 연말에 선행이 가득가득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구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오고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